반갑습니다. 저는 양정 골든라이언 소속에서 수련하고 있는 한 수련은 5년 된 이은정이라고 합니다. 제가 주짓수를 시작하게 된 동기는 처음에 고등학교 3학년 이제 수능 끝나고 할 운동을 찾다가 이쪽 체육관을 알게 되었습니다. 제가 주짓수의 이제 매력을 느꼈던 것은 초반에는 조금 막 남자끼리도 뭐 부대 끼고 이렇게 하는 게 있어서 처음엔 조금 꺼리낌이 있었는데 이게 계속 하다 보니까는 전혀 그런 생각도 안 들고 정말 매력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하게 되어가지고 계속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주짓수를 시작하고 나서 기초적인 체력도 하나도 없었는데 이제 이 운동을 조금씩 조금씩 하게 되니까는 흔히 말하는 그런 복근도 점점 가지게 되었고 팔굽혀펴기도 하나도 못하는데 이제는 뭐 1분에 뭐 50개 정도는 거뜬하게 할 수 있는 체력도 기르게 되었습니다. 저희 성희용 관장님께서는 정말 대단한 분이신 것 같습니다. 현재는 뭐 여러 가지 대외적인 활동도 많이 하시고 저희 체육관을 위해 가지고 많이 헌신도 하시고 많은 이제 베품도 해주시고 정말 존경받는 관장인 것 같습니다. 주짓수를 이제 처음 시작하는 분들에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저처럼 이렇게 키도 작고 조금 왜소한 여성분에게 정말 좋은 운동인 것 같습니다. 다른 타 운동에 비해서는 솔직히 체급으로 조금 힘들더라도 어느 정도 다른 운동에 비해서는 그래도 남성을 이길 수 있는 운동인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희 골든라이언 소속 팀들 앞으로 계속해서 다치지 않고 정말 좋은 분위기, 좋은 운동, 좋은 관계 계속 이어가고 싶습니다. 화이팅!